Mm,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Sun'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여기 스미냑 빈땅마켓. 아, 이런 것도 있나봐. 이런 기념품들도 있고. 어, 되게 징그럽다. 어?
살 생각.
어.
네.
자, 우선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맥주에 넣어서 먹는 거. 헉, 거북이. 아, 이런 것도 괜찮네. 이런 거 많이 사간다더라.
음,
얼마야? 테이블 매트.
음,
테이블 매트 괜찮지 않냐?
음, 괜찮네. 얼마인데?
어, 매트 한 만 오천 원 하는 것 같은데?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어, 이렇게 세트로도 파는구나. 이런 거 괜찮다.
응.
선물용으로. 이거 갈색깔. 이거 블랙 좀 잡아줄래? 어.
이거 너 찍어봐.
넘버 식스. 이런 거 괜찮지 않아?
응,
우리 살까? 나중에 쓸까? 아, 좀 더 다크해?
응,
어, 이게 더 이쁘다. 이게, 이게 더 잘 만들었는데? 그치? 이거 하나 사자. 그럼 나중에 만약에 우리 결혼해서 집에 있으면은 한 네 명 정도 하면은 요 테이블 매트 깔아가지고 여기 식사가 가능하잖아.
응.
그치?
아니, 나 아까 살 거면 또 사, 똑같은 거 하나 더 사.
그럴까? 그래, 여기 젓가락 받침대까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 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거 하나 더 사자. 음, 색깔 맞는데? 어, 여기 또 있어, 오빠. 어, 여기 더 싼데? 아, 근데 퀄리티가 안 좋다.
얼마인데?
육천 원. 퀄리티가 좀 안 좋긴 해.
이거 만 원에 사잖아, 너.
어, 근데 우리가 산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건 무슨 용이야? 바가지가? 이런 것도 있고.
오빠 요거 또 있고.
뭐가 유명해? 뭐가 유명해?
어, 여긴 루악이 유명하긴 한데 이건 드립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있다. 커피.
이게 발리 커피.
아.
이게 powder, hot water and drink. 이게 grind kalinggo, 이게 bumbu.
어, 여기 있다, 오빠. 내가 찾던 거. 아, 그냥 차라리 빈땅마켓부터 올 걸 그랬다. 여기가 훨씬 많아. 어제 안 사길 잘했어. 그치?
응.
아, 이게 루악으로 나온 드립커피인가 보다.
응.
오빠도, 오빠 선물 사, 줄 사람 없어? 이게 비싸다.
응.
응. 오빠가 골라?
응.
어, 다른 거 사도 되고. 오빠가 보고 사. 커피 유명하니까 내가 봤을 땐 오늘 한번 돌아보고 또 와도 되고.
응.
아니면은 이것도 맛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굿데이. 근데 저런 거보다는 드립이 나은 것 같긴 해. 여기가 훨씬 크고 뭔가 종류가 많은 것 같아. 아니면 우리가 낮에 와서 이게 있을 수도 있어. 헤어 에센스도 있으면 사야 되겠다. 이거 차량용 방향제 하나 살래? 천 원인데? 귀엽다.
나 차량 방향제 안 써.
왜?
어, 뭐, 어지러워.
이런 거 안 써?
어, 너무 냄새가 더 어지러워.
귀여운디? 귀여워서 요것도 하나씩. 그럼 난 이거 두 개 사서 언니 하나, 아빠 하나 놔줘야지. 귀엽지? 이거 어차피 오래 안 가는데. 한국 과자도 있구연. 여기 무슨 감자칩인데 김맛 나는 감자칩이 맛있다더라. 음. 오빠 생각 있으면 사봐. 우와, 이건 뭐야? 마라불닭이 있네?
음, 말하면서.
음. 어, 이건가 보다. 이건가?
그 모양이 한데? 천구백 원.
그게 뭐야?
천구백 원 선물용으로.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Sweet and salty네? 밀크 초콜릿에 피넛 해가지고 salted caramel.
이거 그냥 이거 줄까?
어?
이거 네 개 줄까?
그러던가? 와, 얘네는 기름이 이렇게 팩에다 나온다. 되게 신기하다.
이틀용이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저렇게 팩에다가 팔진 않잖아. 맞아, 스팸 이렇게 많은 거 알지? 이거 맛있는데 hot and spicy 스팸. 한국에 없잖아. 이거 다 어?
아, 천 원밖에 안 해.
아, 난 안 먹어. 나 스팸 안 좋아해. 옛날에 많이 먹었지.
야. 마두. 그래놀라다. 찾았다, 그래놀라. 귀엽다, 되게. 비누잖아. 너 되게 비싸. 거의 오천 원 돈이야. 비누인데. 근데 퀄리티가 좋다. 그리고 이거 육천오백 원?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하나 사자.
이거 냄새 좋다. 맡아봐.
그러네.
이걸로 몇 개 살까?
그래서 그냥 웃으면 되잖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게 엄청 유명하대.
이거 뭐야?
헤어 에센스인데, 아, 옐로우가 제일 그건가 보다. 무난한가? Moroccan 거네. 헤어 영양 및 보습. 근데 세일 안 하네. 여기, 여기는 세일을 안 합니다. 가격은 만 원 돈 정도 하고, 조그만 거는 천오백 원.
커피가 제일 맛있을 것 같긴 하는데. 비누, 비누도 조금
초코. 와, 이거 뭐야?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거 뭐야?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런 거 오빠 잘 어울릴 것 같다. 오빠, 일로 와봐. 잘 어울려. 이 층은 딱히 볼 게 없습니다. 아, 이게 유명하다고 했다. 굿데이 카푸치노. 코코아. 천 원이네?
저희는 빈땅 마켓에서 나왔고요.